그리고 그 외적인 여러 가지 기, 기본 지식들이 많아요. 사실 이런 CNC 선반 머시센터 같은 거를 이제 CNC 공작기를 하는데 그런 걸 관리할 때는 여러 가지 그런 상식들이 필요한데 그런 거를 다 무시하고 깡그리 무시하고 대부분 안 알려줘요. 그러면 우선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게 뭐냐? CNC 선반은요, 몸체랑 컨트롤러 두 개로 나눠져요. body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요. 몸체. body라고 할까요? 아니요, 그냥 몸체로 합시다. 몸체와 이제 컨트롤러라고 이제 나눠져 있는데, 대부분 여러분들이 몸체만 봐요. 몸체. 몸체라는 게 이제 그 겉으로 보이는 그 장비를 말하는 거죠. 현재 보이는 요 화면이 이제 몸체, 몸체. 여러분들이 회사 가시게 되면 일반적으로 보이는 거. 요거를 보고 그 기계를 많이 판단을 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은 대부분 제가 여러분들 회사 기계 뭐 있어요? 그러면